大阪で生まれた女が今日大阪を後にするけど、大阪は今日も活気にあふれ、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大阪。
네. 오사카데 온나야, 오사카데 우마레따, 참. 오사카데 우마레따 온나, 온나, 예, 오사카데 우마레따 온나, 오사카에서 태어난 여자. 다섯 번째 <laughs> 마지막, 예, 드디어 일본 또 노래 한 곡, 또 한 곡 띄었습니다. 뛰게 되는 날입니다. 네, 오사카데 우마레따 온나가 쿄, 예, 오사카데 우마레따, 오사카에서 우마레따 태어난, 태어난, 예, 우마레 태어나다, 따 하면 태어났, 났던, 난 과거형이죠. 우마레따 온나 여자가, 여자가, 여자가 <laughs> 한국말이랑 똑같아요. 여자가 쿄 하면은, 예, 오늘, 예, 금일, 오늘, 쿄 이럽니다. 쿄, 예, 장모음이죠. 쿄, 예. 그거를 갖다가 쿄우라고 하면 안 되죠. 예. 그 요음, 예, 요음 뒤에 오는 우는 장모음 표시입니다. 예. 그래서 쿄, 예, 쿄. 오사카에서 태어난 여자가 오늘 아주 한국말이랑 똑같죠. 오사카대 오사카에서 우마레따 태어난 온나가 여자가 쿄 오늘. <laughs> 야, 이 조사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한국말이랑 똑같아. 예, 다. 예, 그 다음에 오사카오, 예, 오사카오, 오사카를, 그 다음에 아토니, 예, 아토니 또는 뭐 아토니 또는 아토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특히 요 5번 공부에서는, 예, 아토니 그러지 않고 거의 아토니 이렇게 들립니다. 예. 어떨 때는 또니고 어떨 땐 톤이고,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톤이죠, 토니. 예, 아토니. 근데 요게 문장 가운데 들어갈 때는 아토니 이렇게 발음이 많이 나는데, 쌍디귿과 티귿의 그 중간 어디쯤 발음? 세상에 그런 발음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는 정석으로는 이제 後に 이렇게 내야 돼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그냥 쌍소리, 쌍디귿 소리가 나면 또 그렇게 발음하면 되는 거고. 정석은 예, 後に죠. 後に, 예, 後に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後 하면은 뒤, 後 뒤, に 하면은 이제 뒤로. <laughs> 야, 야, 後に, 야, 뒤로, 예, ロ가 반드시 들어갑니다. に, 後に. 그다음에 するけど, 예, 원래는 또 するけど 이렇게도 발음하는데 するけど 이렇게 들립니다. 예. 하여튼 뭐 들리는 대로. 예, するけど든 뭐 するけど든 뭐, 예. 그렇다고 해서 するけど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발음은 안 됩니다. 예, 예, するけど, 예, するけど, 예, するけど, 예, 뭐 편하게 するけど, するけど 하면은 예, する 하다, 이제 する, する, 이거는 이제 그 뭐 하다, 예, する 하면은 하다라는 뜻입니다. 예, する. 그래서 するけど 하면은 하지만, 예, 그런 뜻이에요. 하지만, 예, 오사카를, 예, 後に, 뒤로 するけど 하지만, 예, 그러니까 오사카를 뒤로 한다는 것은, 예, 오사카를 뒤에 둔다는 거는 이제 오사카를 떠난다는 얘기죠. 예, 오사카 오 後にするけど. 야, 이 각 단어마다 이 조사가 우리말처럼 다 붙으니까, 보통 외국어는 이렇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야, 한국어랑 되려 비슷하니까 또 그게 헷갈린 거야. 어쨌든 예, 일본어는 문법으로 공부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조사들 때문에, 예, 수많은 문장 속에서 자꾸 이제 익숙해져야만 되지, 이 조사를 문법적으로 설명하려고 그래서요. 해보세요. 얼마나 어려운가. 한국어도 그런 것 같아. 예, 하여튼 뭐 많이 이렇게 말은 말로써 배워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 해석되잖아. 그럼 됐지 뭐. 그 다음에 오사카와, 오사카 뒤에 여러 조사들이 붙죠. 오사카 대, 오사카오, 오사카와. <laughs> 예, 예, 오사카는, 와는 이제 뭐뭐는이죠. 오사카는 쿄 하면은 오늘, 예, 오사카는 오늘, 쿄모, 쿄모 하면은 뭐뭐도, 예, 비슷하죠. 뭐뭐도, 뭐뭐뭐뭐도, 쿄도, 오늘도, 카끼니, 예, 카끼, 카끼 하면은 이게, 예, 이제 활기라는 뜻이죠. <laughs> 기는 이제 끼로 발음하니까 앞에 활이 아마 카스로 이렇게 발음되는 것 같네요. 카, 카, 카끼, 예, 시옷 받침으로 들어가죠. 카끼. 그래서 한 박자 줘야 됩니다. 그래서 카, 카끼니, 예, 카끼니 활기로, 예, 카끼니 하면은 활기로, 활기로, 예, 아우레, 아우레 하면은 가득 차다 그런 뜻입니다. 아후레 악센트, 아우레, 아우레, 카끼니 아우레. 그러니까 오사카와 쿄모, 오사카와 쿄모, 오사카는 오늘도 카끼니 활기로 아우레 가득 찬다, 넘친다 그런 뜻입니다. 예. <laughs> 아우레, 야, 똑같아, 똑같아. 아우레, 아우레, 그렇죠. 예, 넘치고 그다음에 맞다 하면은, 예, 맞다 하면은 뭐 또 그런 뜻이죠. 또, 예, 또 다시 또는, 예, 그렇죠. 그래서, 예, 넘치고 이렇게 해석하고, 넘치고 또, 예, 넘치고 또, 예, 그다음에 도꼬, 도꼬 하면은 어디라는 뜻이죠. 도꼬 어디, 도꼬, 까라까, 도꼬까 하면은 어디, 도꼬, 도꼬까라 하면은 어디선가, 까라 하면 어디에서부터 그런 뜻이죠. 까라 어디에서부터, 가. <laughs> 까라까 하면은 부터인가. 야, 그 말 하나하나가 다 들어갑니다. 예. 어디선가, 어디에서, 어디, 어디에서, 어디부터가, 어디선가. <laughs> 예. 도꼬, 도꼬, 도꼬 까라까, 도꼬 까라까, 네, 도꼬 까라까 또는 도꼬 카라까. 예, 여기서는 약간 카소리처럼 들립니다. 예, 도꼬 까라까도 되고 도꼬 카라까도 되고, 예, 어디선가 도꼬 카라까, 예, 히토가 쿠루, 히토가, 히토, 히토 하면은 이제 사람이라는 뜻인 것 같고, 예, 히토, 예, 사람, 히토가 쿠루, 예, 쿠루 하면은 오다라는 뜻이죠. 예, 쿠루 오다. 그러니까 오사카와, 오사카는 쿄모 오늘도 카끼니 아후레 활기가 넘치고 맞다 또 도꼬 카라까 어디선가 히토가 사람이 쿠루 옵니다. 오네요. 예, 어디선가 또 사람들이 오죠. 예. 도쿄 오사카는 이제 활기가 넘치니까 나는 오사카를 뒤로 해서 떠나지만은 어디선가 또 사람들이, 예, 또 옵니다. 예. 그래서 항상 오사카는 활기가, 예, <laughs> 活気가, 活気に, 活気に 아후레, 예, 활기가 넘친다는 얘기죠. 예, 나는 또 누군가는 떠나고 누군가는 또 오고 떠나고 오고 떠나고 오고 그런 얘기죠. 예. 그 다음에 振り返ると, 예, 振り返, 振り返る, 예, 振り返る, 振り返る 하면은 振り返る, 振り返る 하면은 되돌아보다, 뒤돌아보다, 예, 振り返る, 예. 振り返る, 여기는 원형들을 많이 썼네요. 振り返る, 되돌아보, 振り返ると 하면은, 예, と는 뭐뭐 하면, 뭐뭐 하자 마자, 그러니까 예. <laughs> 되돌아보면 그런 뜻이죠. 예. 振り返ると 되돌아보면, 야, 요런 걸 잘 알아야 돼. 또 振り返ると, 振り返ると 되돌아보면 そこは, 예, そこ, そこ는 そ 하면은 이제 그것, 거기, 그곳 좀 멀리 있는 것을 이렇게 표시하는 지시대명사죠. 이게 아마, 그죠? 예, そこ, 뭐 거기, 그곳, そこは 하면은 그곳은, 예, 그러니까 오사카가 지금 이제 멀리 있는 거죠. 예, 예. 내가 이제 오사카 내에 있지만 이제 오사카 이제 중심가를 얘기하는 거겠죠. 예, 그래서 そこは, 예, 되돌아보면 이제 오사카 전체를 이렇게 나타내니까 약간 이제 そこは 그렇게 이제 그, 예, 그곳은, 예, 예, 오사카를 뜻하는 거죠. そこは灰色の, 예, 灰色の, 예, 灰色 하면은 이제 회색, 예, 잿빛, 예, 회색의 잿빛의, 예, 그런 뜻이고, 예, 灰色の, 예, 이가 두 번이 왔으니까 이건 이제 장모음으로 발음을 해야죠. 灰色, 灰色, 원래는 하이이로인 것 같은데 灰色, 예, 灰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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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잿빛, 네, の 하면은 뭐뭐의, 잿빛의, 그 다음에 街 하면은, 예, 거리 또는 도시 그런 뜻이고, 예. 여기 어떤 데에서는 이게 뭐 街로 안 나오고 都市 이렇게 그 한문으로 된 그 가사도 있던데, 보로가 부른 그 영상을 참조해 보니까 이렇게 그 街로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 실제적으로 도시라는 한자를 쓰고서도 발음은 또 街로 해. 예, 희한하죠? <laughs> 예, 그래서 그냥, 예, 街로 써놨습니다. 예, 뭐 발음을 그렇게 하는데 뭐, 예, 예, 희한해. 왜 도시로 써놓고 街로 발음하는지 모르겠네. 그런 가사들도 또 의외로 많습니다. 예, 가사가 분분해. 딱 정해진 게 없는가 봐요, 얘도. 예, 되돌아보면, 예, 振り返ると 되돌아보면 そこは 그곳은 灰色の街 회색의 도시다, 회색의 거리다, 잿빛거리다. 예, 약간 회색이다 뭐 좀 이렇게 그 분위기가 좀 약간 음침한, <laughs> 약간 음침한 뭐 그런 뜻인 것 같은데요. 약간 그 오사카가 좀 약간 그런 것 같아. <laughs> 지난 한 두어 달 전인가요? 오사카를 이제 처음 저도 한번 놀러 가봤었는데 <laughs> 약간 좀 그런 것 같아. 굉장히 뭐 관광객도 많고 활기스럽지만은 또 이렇게 좀 뒤편이라든지 이런 뭐 시장 골목을 걸어다가 보면은 약간 그 <laughs> 잿빛스러운 하이로노, 하이로노, 하이로, 하이로 같은, 예, 하이로노 마찌, 예, 예, 잿빛의, 예, 회색의 약간 음침한, 예, 그런 도시다. 예. 그 다음에 세슌, 예, 세슌, 세슌, 예, 한 박자가 들어가죠. 요 H처럼 생긴 거는, 예, 그래서 세, 예, 장모음입니다. 세 다음에 이가 오면은, 예, 그 다음에 슌, 예, 청춘이라는 뜻이죠. 예, 세슌노, 청춘의, 예, 그 다음에 카케라, 카케라 하면은 카케라, 조각, 한 단편을 얘기하는 거죠. 예, 예, 카케라, 청춘의 한 조각, 청춘의 여러 부분에 있어서 한 조각을, 예, 한 조각을, 예, 세슌, 세슌, 예, 세슌노 카케라오, 한 조각을 오끼와 쓰레따, 예, 오끼, 오 하면은 이제 남겨두다라는, 옥구라는 뜻인데, 예, 뒤에 끼는 <laughs> 아, 이건 또 해석이 안 됩니다. 예, 오끼, 남겨두는 기간, 기, 아, 모르겠어요, 이거. <laughs> 하여튼, 예, 남겨두는 거예요. 청춘의 한 조각을 남겨두고, 그 다음에 오끼와 쓰레따, 예, 오끼와, 오끼 와스레 하면은, 와스레 하면은, 있다, 예. 오끼 와스레, 있다, 잊어버리다, 그런 뜻이죠. 와스레따 하면은 잊혀졌다는 거죠. 잊었다. 예.
마찌, 예, 도시. 그러니까 청춘의 青春の 청춘의 かけらを 한 조각, 청춘의 한 부분을 置き忘れた 두고 남겨둔 잊혀진 도시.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이제 오사카에서 태어났지만 이제 떠나가는 거죠. 예, 오사카를 이제 떠나가는 거예요. 누굴 따라서? あなた, 자기 애인을 따라서 이제 뭐 도쿄로 떠나는 것 같아요. 대충 가사 내용을 보니까 떠나면서 오사카를 회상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예, 오사카에서 태어났지만, 예, 오사카를 오늘 떠나는 것 같아요. 이제 오늘 마지막 시간이니까 오늘 떠나가면서 오사카를 뒤로 하지만, 예, 나는 떠나가지만 또 새로운 사람들이 또 들어오고 항상 오사카는 활기가 넘쳐요. 그죠? 예, 활기가 넘치고, 활기가 넘치지만은, 예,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생각해 보니까 약간 그 음침하고 약간 잿빛의 그런 분위기가 나는 도시입니다. 제 청춘의 이제 한 부분을 여기다 남겨두고 <laughs> 이제 잊을랍니다. <laughs> 그런 약간 뉘앙스가 있는 것 같아요. 예, 忘れた. 잊혀졌다는 거 아닙니까? 忘れ는 있다고, 忘れた 하면은 이제 과거니까요. 예, 잊혀진 도시. 예. <laughs> 예, 뭐 대충 조금 뭐 해석이 안 되는 단어가 조금 置き 같은 거 이렇게 있지만은 어느 정도 그 전체적인 문맥은 다 해석이 되고, 전체적으로 단어는 다 들립니다. 예. <laughs> 이제 뭐 일본어도 hearing이 잘 돼. <laughs>
生まれた女、大阪で生まれた女が
그냥 한글 발음 기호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예.
大阪を後に
일본어 몰라도 돼. 그냥 한글만 보고 따라하면 돼. 알아만 들으면 되죠 뭐.
大阪は今日も活気にあふれ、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大阪で生まれた女が今日大阪を後にするけど、大阪は今日も活気にあふれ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
오사카와 쿄모 카끼니 아후레 마따 도코카라카 히토가 쿠루 후리카에루또 소코와 하이로노 마찌 세슈노 카라오 오키와스레타 마치. 한글 발음 끼워보고 그냥 열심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예, 저희가 공부하는 모든 언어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언어를 이제 한글로 표시하고자 하는 겁니다. 예. 알아듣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예, 문자를 읽고 쓰는 거가 먼저가 아니라 알아듣는 거. 예. 오사카, 오사카 하면은, 예, 오사카 알아듣잖아요. <laughs> 대 하면은 오사카에서 우마레 따 태어난, 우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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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듣다 보면 아, 우마레가 뭐 태어나다는 뜻인가 보다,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어떤 여러 상황 속에서 이 단어들을 사용하다가 아, 우마레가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나중에 알면 되는 거죠. 예. 일단은 자꾸 익숙해지는 게 중요한 겁니다. 예, 우마레 우마레, 아, 온나, 아, 온나 하면 여자구나, 온나, 아, 여자구나. 예, 그죠? 아토니 아토니 하면은 아, 뒤로, 아토, 아, 아, 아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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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아, 뒤로라는, 뒤라는 뜻이구나. 예, 이렇게, 예, 수르케도 이제 뭐 스루케도 하면 스루 하면 하다, 케도 지만, 스루케도 하지만, <laughs> 뭐뭐 하지만. 그래서 자꾸 한글 발음 끼워보고 자꾸 익숙해지고 연습을 해야 한 다음에 뭐 문자 나중에 알아도 됩니다. 저는 물론 이제 공부를 하니까 문자도 조금 익숙해져서 이제 일본어를 보고 연습을 하지만, 저도 처음에 그냥 한글 발음 끼워보고 익숙해지려고 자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 공부 방법이 그렇습니다. 모든 언어가 다 똑같아요. 예. 3살짜리 꼬맹이 애기들이 이거 뭐 한자 읽을 줄 알아서 말을 합니까? 아니잖아요. 예. 그냥 듣다 보니까 하는 거 아니야. 듣다 보니까 하는 거지만 계속 반복해서 듣는 거죠. 예. 근데 우리는 이제 큰 사람, 어른들이니까 문자를 읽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문자를 사용해서 좀 더 빨리 익숙해지는 거죠. 아이들이 3년 걸릴 걸 우리들은 이제 3개월 만에 끝내기 위해서 <laughs> 문자를 이용할 뿐이지 공부 방법은 똑같습니다. 예. 계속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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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익숙해질 때까지. 예. 히또 하면 사람, <laughs> 히또가, <laughs> 예, 쿠루, 예, 쿠루 오다, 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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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루 오다, 후리까에루, 후리까에루 하면 되돌아보다, 예, 후리까에루, 후리까에루, 예, 이래 자꾸 이제 익숙해지는 겁니다. 예.
生まれた女が今日
大阪を後にするけど大阪は今日も活気にあふれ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
大阪を後にするけど大阪は今日も活気にあふれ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
振り返るとそこは街青春の殻を置き忘れた街。예, 한글 발음 기호가 정확하죠?
大阪で生まれ た女が今日
<laughs> 정확하게 그렇게 합니다. 부릅니다. 오사카오 아토니 스루케도 약간 뭐 스루케도 또는 뭐 약간 스루케도 쌍시옷 소리도 좀 납니다.
大阪を後にするけど大阪は今日も活気にあふれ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大阪で生まれた女が今日大阪を後にするけど
예, 스루케. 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置きはで生まれた女が今日大阪を後にするけ。어느 정도 또 한글 발음 기호에 익숙해지면 또 일본어 보고 또 부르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뭐 자연스럽게 일본어에 익숙해지는 거죠.
活気にあふれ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大阪で生まれた女が今日
来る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大阪で生まれた女が今日大阪を後にするけど大阪は今日も活気にあふれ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
大阪を後にするけど大阪は今日も活気にあふれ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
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大阪で生まれた女が今日大阪を後にするけど大阪は今日も活気にあふれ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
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大阪で生まれた女が今日大阪を後にするけど、大阪は今日も活気に溢れ、またどこからか人が来る。振り返るとそこは灰色の街、青春のかけらを置き忘れた街。 <laughs> 예. 大阪で生まれた女, 예, 다섯 번째 시간이자 마지막 시간 공부하는 시간을 마쳤고 총 복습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